어, 지금 밖에서 싸움이 났는데요. 아무리 소리를 들어봐도 내용을 짐작할 수가 없는데 아줌마가 소리를 지르면서 막 누구를, 누구랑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욕하는 소리, 뭐 보상 그런 얘기도 한 것 같고 술을 취했기 때문에 소리를 지르고 욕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용기를 어, 생기게 하는 효과도 있지만 어, 이 혀, 혀 꼬부라지는 소리, 어, 그것 때문에 또 말을 알아들을 수 없는 효과도 내죠. 동시에 들어보겠습니다. 에휴, 저쪽 저기 재개발 건축 관련해서 아파트인데, 소형단지 아파트인데 오 층짜리 옛날 아파트입니다. 아니 사 층짜리 옛날 아파트입니다. 우리동에서 내려다보면 내려다보여요. 뭐가 잘못됐는가 보죠. 예, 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어, 우리 언니는 나보다 머리 하나가 작아요. 키가 작아요. 어, 그래서 우리 언니를 쳐다보면서 내가 어, 치수를 잽니다. 팔을 올려봐라. 이렇게 해갖고 치수를 재는데 내가 재는 게 아니라 누가 도와줘야 됩니다. 어, 내가 지켜보고 있어요. 언니의 어, 바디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언니 <laughs> 어, 바디가 너무 이상해요. 지금 균형이 안 맞는데 어, 배가 원래 뚱뚱한데 배가 없어요. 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마치 숨을 한참 숨는 쉬, 그, 참는 것 같은 음, 표정과 어, 뒤에서 누가 배를 당기고 있는 듯한 그런 어색한 그 포즈. 그러다가 어, 유심히 관찰하고 있더니 갑자기 숨을 확 쉬더니 배가 출렁하고 예, 나와버립니다. 그리고 나는 계속 생각을 해요. 그럼 그렇지, 그럴 줄 알았다. 그러면서 아, 이거 사이즈를 어떻게 재야 되는가 고민하고 있는 그런 꿈을 꾸었습니다. 감사합니다.